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
아, 관우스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요즘 관우스님 뭐 저희 방송을 통해서 정말 핫한 우리 스님으로 어, 유명해지셨는데, 자, 오늘 저희 이제 방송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윤석열 대통령의 어, 칠 차 헌재 어, 심판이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계엄 선포를 하게 된 이 부정선거 관련된 어, 분들의 어, 증인신문이 있습니다. 이 관우스님께서는 이 속세에 윤 대통령의 부정선거 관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어, 그 오랫동안 그 알게 모르게 저질러졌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근데 이거 뭐 선관위에서 가령 전부 판사, 뭐 이렇게 대법관 이런 분들이 계셨으니까 도저히 일반 사람으로서는 재판을 하면은 기각 기각 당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윤 대통령님이 고심 끝에 전부 참모들은 반대를 다 했는데 당신이 이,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아마 어, 아주 혼자서 극단적으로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이거 안 하면은 이 나라가 완전히 이제는 무너진다. 그런 위기의식 갖고 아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에, 처음에는 국민들도 그러고 저도 그랬어요. 어, 이게 이상하다 이랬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계몽, 누구 말따나 계몽식으로 해서 예, 계몽령, 예, 예, 계몽령으로 해서 아마 국민을 아마 깨우치려고 아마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계몽령, 계엄령이 아니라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은 아, 아마 최고로 아마 신의 한 수였다고 저는 아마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뭐 한 칠 차, 팔 차까지는 끝나는데 이, 이달 아마 말경 되면 아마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다음 달 초에 지난번에 내가 말씀드렸다시피 삼월 달에는 틀림없이 아마 이렇게 기각이 돼가지고 아마 나오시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도 우리 관우스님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삼월 달은 어, 탄핵이 기각되고 어, 직무에 어, 복귀하실 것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금 현 상황 중에 오늘 이제 헌재에서 칠 차 어, 탄핵 심판 변론이 있습니다만은 또 다른 사건 하나가 법원에 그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어, 구속 취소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 그 결과가 이제 대부분 일주일 내에 어, 결과가 나옵니다만은 인용이냐 기각이냐. 오늘이 일주일입니다만은 법원에서 예외적으로 어, 오는 이십 일 날, 이십 일 날 직접 이 피청구인, 아, 그리고 청구인의 어, 신문을 하겠다. 판사님께서. 그러니까 서류상으로 인용이나 기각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네.
직접 의견을 들어보겠다라고 어, 법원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굉장히 좀 예외적입니다.
예.
관우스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음.
오는 이십 일입니다.
아, 저는 아마 기각된다고 저는 그 믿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이, 여기 육효도 지금, 예, 지금 그렇게 나옵니다.
기, 기각된다면은 그러면은 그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패한다, 좋은 점에는 인용이 돼야 되는 것 같은데요.
기각된다는 거. 그 대통령 쪽에서 아마 좋은 쪽으로, 예. 그러면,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은,
기, 기각은 청구한 걸 기각한다면 대통령 측, 대, 대, 그 대통령 측에서 청구를 했죠.
아, 지금 청구가 누가 청구를 했나요? 예.
그러니까 구속 취소 소송을 냈으니까
그러면, 그러면, 예, 예. 인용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인용이 돼야, 만약 인용이 되면 이십 일 날 대통령은 자유몸이 된다는 뜻입니다.
예. 예, 예. 인용되는 걸로. 예, 예. 석방되는 걸로 이제 저 나옵니다. 예. 저쪽 국회 쪽에서 아마 난 저기, 그 청구를 한 건 줄 알고, 그러면 이제 그 기각이 되는 거고, 이쪽에서 했으면은, 대통령 쪽에서 했으면은 그 인용이 되는 걸로.
예. 아하. 예.
그래 무조건 이제 나오시는 걸로. 그래, 이제 그래 되죠. 이제 그게, 그거는 저 생각을 못 하고, 이쪽에서 저는 이, 이, 이쪽에 이게 나오는 게 뭐냐면은, 예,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걸로 하면은 예, 삼월 달에 나오시고, 이제 조금 더 빨라가지고 하면은 이제 이걸 그 생각을 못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쪽에서 청구를 하면은 아마 인용이 되는 걸로 해서 좀 더 땡겨지겠지 아마요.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그렇게, 어, 되면 정말 뭐 난리 나겠습니다.
예.
대박이죠. 대박인데 정말 어떤 결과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통상적으로는 이제, 어, 변론이 직접 신문하겠다. 이건 굉장히 좀 예외적이었다라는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 그게, 어, 윤석열 대통령 측 입장에서는 결코 나쁘지 않다. 저도 뭐 그런 판단을 섭니다만은, 어, 재판부가 어떤 결론을 낼지는, 어, 다가오는 이십 일이 돼 봐야 알 것 같고, 어, 우리 관우스님께서, 어, 뭐 그렇게 해석을 하셨다는데, 예, 정말 뭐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정말 뭐 금상첨화겠지요.
네. 예. 예. 이제
뭐 다시 한 번 더 그 매우 이제 중요한 사건이니까 이 육십갑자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죠.
예, 정상적으로 가면은 예, 인용이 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이 서부법원에 갔으면은 믿을 게 못 되는데 중앙지법이죠, 이번에.
예, 예, 지법이죠. 예, 그렇습니다.
중앙지법에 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인용됩니다.
아하, 야, 또 뭐 백 퍼센트까지 자신 있게
예. 예, 예.
육십갑자가 똑 떨어지게 맞아야 되는데,
네. 예, 이 손 안에 다 있습니다. 예, 딱 보면은.
근데 관우스님 손을 잠깐 앞쪽으로 이렇게 부처님 그 손 모양으로 한번 잡아주시겠습니까? 왜 부처님께서 왜 손 모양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앞쪽으로 조금 밀어주시겠습니까? 근데 왜 제가 이 말씀드린 이 우리 관우스님의 손 모양이 좀 특이합니다. 이 부처님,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 관우스님의 손 모양이 이 부처님상 보시면은, 아미타 부처님상 보시면은 그 손 모양과 좀 비슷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예, 관우스님. 네.
예.
자, 오늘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이 부정선거와 관계돼서 중앙선관위에 그 당시가 아니고 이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이 국정원, 그 당시에 국정원에서 이제 그걸, 어, 조사를 했을 때 선관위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보여줬다. 구십오 퍼센트는 보여주지 않았다 그러고, 그 당시에 거기에 참여했던, 어, 아마, 어, 분이 아마 증인으로 채택이 됐고, 오늘 매우 그게 이제 뜨거운 논란이 될 겁니다, 분명히. 자, 그런데 이 오늘 이 매우 중요한 사건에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오늘 일찍 그 서울구치소에 출발해서 현재 예, 예, 도착했습니다.
아, 나오신다 그랬어요? 아, 예.
서울구치소에서 여덟 시 반에 이제 출발해서 아홉 시경에 도착하셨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그 오늘 일진은 어떻습니까? 일진이 매우 기대해야 될 텐데요.
이번에 아마 최고의 일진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날이 아주 좋은 날이에요. 지금 제가 보, 보니까 어, 날씨도 좀 많이 풀렸고, 예.
예.
그리고 이 윤석열 대통령님하고 아주 합의 듣는 날이에요. 그래 아주 최고의 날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운세도 지금 좋습니다, 지금요. 예. 그리고 가면 갈수록 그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아마 그 최고의 아마 그 마음이 더 부듯하시고, 그리고 또 여러 국민들이 지금 서원하지 않습니까? 저 특히 더 이십 대, 삼십 대가 그래가지고 뭐 아주 뭐 그 앉아 있는 것도 아주 그냥 괜찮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좋은 일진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오늘 정말 어, 많은 국민들이 이 그동안 특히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통해서 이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적 관심도가 높아졌습니다. 정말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어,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제 어, 국민의힘의 어, 김기현 전 대표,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어, 윤석열 대통령을 어, 예방했습니다.
네.
서울구치소에.
예.
어, 그리고 이제 그 김기현 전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의 어, 메시지를 발표를 했어요. 근데 그 메시지 내용이 이십 대, 삼십 대들에게 희망을 보았다. 이 대한민국의 미래 주인공은 이십 대, 삼십 대다. 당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반대 집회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
네.
어, 더더욱 어, 어, 협조해서 쓰러져 가고 있는 기울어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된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로 세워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십 대, 삼십 대의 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폭발적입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 연세대학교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어, 대학생들이 발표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이런 현상들을 어떻게 보십니까?
아, 지금 어떻게 뭐 속임수를 해가지고 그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게 뭐 어부지리로 됐어요. 그런데 그 국군이 그 이승만 대통령님하고 박정희 대통령님하고 또 더, 더 나가면은 전두환 대통령님도 이 구이 밑에서 이렇게 받쳐주는 그 국군이 살아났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님이 당선이 됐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이상하게 또 뭐 좀 선관위에 좀 이렇게 한다고 계몽을 한다고 했는데 아마 쓰러져 가는 걸 보고 그분들이 위에서 하늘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길을 내려주시니까 이 이공삼공들이 그동안에 못 깨친 그 국민들도 전부 일어나 가지고 아마 이렇게 국군을 돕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을. 그러니까 이, 이 줄기를, 이 빛을 이렇게 타가지고 이 열풍을 타서 아마 틀림없이 요번에는 아마 크게 아마 이 나라의 대통령님들이 해주셔가지고 빛을 내려주셔가지고 기운을 주셔가지고 아마 이 대, 대한민국이 아마 반듯하게 들어서리라고 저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 이 지금 다 쓰러져 가는 이 대한민국이 지금 점점 살아나는 거 보십시오. 틀림없이 반듯하게 이번에는 아마 백 년이 아니라 이백 년, 삼백 년도 아마 이, 이, 이 일로 인해서 이 윤 대통령님 이, 이 기운을 받아가지고 아마 이삼백 년, 뭐 그 천 년 이렇게 쭉 아마 잘 살게 될 겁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가 앞으로 내년 후년이면은 에, 퇴임할 때 보면은 경제 사 위로 우뚝 서지 않을까 저는 확신을 합니다. 서지 않을까가 아니라 섭니다.
아, 아,
예, 그리고 요번에 아마 이십 일 날, 빠르시면 이십 일 날 나오시고, 나오실 것 같아요. 예, 예.
늦어도 삼월 달에 나온다.
예, 늦어도 뭐, 요번에 그 생각을 못 했거든요. 기운은 많은데, 기운은 많은데, 이, 우리 쪽에서 아마 저기 그, 뭐 이렇게 청구를 한 거를 저는 생각을 못 하고, 이 틀림없이 헌법재판소에서만 이제 한다면은 늦어도 삼월 초에는 나오신다고 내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나오고, 그래서 요번에 뭐 이렇게 또 청구를 했다니까, 중앙지법에 청구했다니까 틀림없이 나오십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이제 내일이 어, 정월 대보름입니다.
이 불교에서는 대보름날 뭐 어떤 의식들이 있습니까?
아, 그 불교에서는 그 작년 그 음력으로 시월 십오일 날 이제 동안거 결제라고 있거든요.
예.
그래 그때는 뭐 하냐면은 이 스님네들이 이제 그 강원이나 어 또 참선하는 선원 같은 데까지 이제 다 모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결제를 하거든요. 그 공부를 하는데 그 정월 대보름날이 이제 일월 십오일 날이 해제를 합니다. 해제를 해가지고 그동안에 배운 것을 에, 한 군데 모여서 이제 이게 이렇게 배웠지만은 해제를 하게 되면은 각 스님들이 다 사찰에서 나와가지고 만행도 하고 또 가서 나가서 일도 하고 그래가지고 깨닫습니다. 그리고 요게 또 언제 또 저기 되냐면은 사월 보름날 또 입재가 들어가요. 이제 그때 입재 들어가고 그때 이제 또 모여가지고 이제 강호 같은 데는 이제 선원 같은 데 가서 하고 또 칠월 백중날 그날 날 또 해제하고 이래가지고 일 년에 뭐 네 번인데 해제했다가 그 결제하고 이제 스님들은 단순하게 이제 그렇게 공부하고 또 어 참선하고 공부하고 참선하고 또 만행하고 또 자기 성찰을 하기 위해서 그 그런 이제 행사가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이 요즘 대한민국은 전한길 강사의 이 신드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그 한국사 역사를 강의하는 일타 강사 이 전한길 선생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을 뭐 구름같이 몰고 다닙니다. 지난 토요일 동대구역 집회에서는 뭐 경찰 주상 오만 명의 인파가 집결했고, 거기에 대구 경북 어, 국회의원들이 전원 참석을 하고, 심지어 이철우 경북도지사, 홍준표 대구시장은 어, 부인까지 어, 본인은 참석하지 못했고 부인을 대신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김한, 아, 김한길의 전한길 어, 강사와 인증사까지 찍기도 했습니다만은, 이런 어, 전한길 신드롬, 전한길 현상 대한민국에 뭐 어떻게 보십니까?
아, 그분이 처음에는 뭐 그 윤 대통령을 많이 이렇게 좀 비하하고 뭐 그랬다 하더라고. 또 뭐 노사모 뭐 거기도 예 출신도 그랬는데 지금 그분이 이것저것 다 따지지 않고 이렇게 봤을 때 뭐 뭐
예. 노사모 출신이죠.
뭐 탄핵 스물아홉 번에다가 뭐, 뭐 예산 삭감 다 해버리고 이러니까 이거는 민주당이 어떻게 생각하면은 나라를 살린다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게 정권이 들었으면은 다 이렇게 협조를 하고 했거든요.
예.
근데 이상하게 민주당만 지난번에 그리고 지지난번 정권 때도 그렇고 막 그 하는 거 보면은 그분도 아 도저히 이건 아니다 이래가지고 이게 나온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나왔는데 이제 그분이 국회의원 백여덟 명인가 그 국민의힘요.
그렇죠. 국민의힘. 네.
그, 그 사람보다 나아요. 그게. 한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 그냥 그 사람들은 국회의원이 아니라 무슨 뭐 한 반은 내가 볼 때는 한 반은 그 뭐 이렇게 온실 안에서 키웠던 그 뭐 그 저 화초처럼 그 뭐 누가 뭐를 우 하면은 그냥 그냥 겁을 먹어가지고 또 그냥 숨고. 그래 그분이 요번에 아주 그냥 국군을 살리려고 그분이 또 박정희 대통령이 또 내보내신 것 같아. 그래서 아주 아주 그 고무적으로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분들 때문에 그분 때문에 아마 이게 판이 뒤집어지지 않는가. 예. 그리고 또 삼월 일일 날까지만 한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아주 너무 안타깝더라고. 그래가지고 좀 더, 어, 윤 대통령이 나오실 때까지 좀 그 탄력을 받아가지고 좀 더 이렇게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분도 내가 그 저기 잠깐 봤는데, 예, 육갑을 봤는데 그분도 아주 아, 키가 센 분이에요. 예, 불의를 못 보고 그냥 예, 앞으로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전한길 선생의 이 팀들의 집회가 광주에서 토요일 날, 어, 전라도 광주에서, 어, 집회를 할 것으로 예고를 했고, 어, 그런데 이제 그 전라도, 어, 광주에서 강기정 광주시장이 집회 불허를 했습니다.
아, 그런 적이 있어요?
예.
어,
이, 그, 그 민주화의 상징인 광주에서 이, 이 대한민국은 이제 집회 자유가 있습니다.
아,
표현의 자유가 있고, 그 불허를 했는데, 이, 그 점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십니까?
아, 아무래도 그 뭐 제가 볼 때는 너무 그,
자, 강기정 시장이 자충수를 뒀나요?
어, 안 좋지요, 그요. <laughs> 아유 참. 그 표현의 뭐, 뭐 자유인가 뭐 그걸 좀 하셔야 되는데 아마 그, 그 사람이 혼자서는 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그 당에서 그렇게 하라니까 막 했겠죠. 그래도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건 뭐 못 하는 겁니까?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뭐 전한길 선생 쪽에서는 뭐 강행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예. 요건 토요일인가요?
예.
예. 토요일이면은 십오 일 날인데 뭐, 뭐 하시겠네요. 예. 예. 불어를 해도 어떻게 하든지 하긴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한 게 과연 전라도 광주에서, 광주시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얼마만큼의 인원이 참여해 줄까?
예. 예. 아, 우리가 반대 집회.
이게 이제 가장 궁금하죠. 예. 호, 호남 민심이 과연
제가 경찰 추사는 항상 이렇게 작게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광주 집회는 한 육십만 나오지 않을까. 예.
육십만
예. 육십만 나오지 않을까.
경찰 추산은 아니고요.
예. 경찰 추사는.
우리 관우 스님의 추산입니다.
예.
예. 야, 육십만, 뭐 말만 들어도 신나군요.
뭐 경찰 추사는 뭐 얼마 안 나오겠지 아마. 근데 아마 육십만 나오지.
예.
근데 지금도 이 광주가 저 전라도 쪽이 지금도 이렇게 민심이 많이 돌아섰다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 요번에 그 전화를 좀 많이 받았어요.
예.
그쪽 이제 뭐 좀 뭐 했는데 그쪽도 그냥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아주 그냥 애국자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요번에는 이건 뭐냐면은 이 당과, 당과 당이 문제가 아니라 요번에 나라를 살리겠다는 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 거기도 지금 거의 한 사오십 퍼센트 지금 그 역전이 되지 않을까. 그, 그거 지나고 나면은 아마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예.
예.
자, 이제 내일이 정월 대보름입니다. 대보, 정월 대보름을 맞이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좋은 뭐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그 항상 건강하시고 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저 부처님한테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예, 성불하십시오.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